이번 시간에는 윤흥길 작가의 종탑 아래서라는 현대소설 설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종탑 아래서가 가지는 특징 정도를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작품의 배경은 한국전쟁이면서 삼팔선 남쪽의 전라도 지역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시점은 일 인칭 주인공 시점을 사용하고 있으며 전체 내용을 보면은 음, 어, 전체 작가 시점을 사용하고 있고 그 속에 일 인칭 주인공 시점이 사용되고 있는 액자식 구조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주제는 전쟁의 절망과 사랑, 연민을 통한 극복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특징은 구체적 지명, 사투리를 사용함으로써 작품의 사실성을 확보하고 어, 나, 주인공에 대한 친밀감을 형성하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어, 이야기 중간에 이야, 우화를 삽입함으로써 작중 인물의 상황과 주제를 조금 더 부각해서 나타낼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린 소년인 나를 통해서 이데올로기, 그러니까 자유주의와 사회주의의 갈등 문제를 객관적으로 보여주는 효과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이오 전쟁이 막바지에 이를 즈음 열 살인 나는 부모의 죽음을 목격하고 눈이 멀게 된 명은이를 만나 친구가 된다. 명은이의 외할머니는 나에게 명은이 앞에서는 절대 부모 이야기, 사람이 죽고 사는 이야기, 장님 이야기는 꺼내지 말라고 당부한다. 나는 명은이에게 전쟁 이야기를 전하는 실수를 하여 충격을 주고 갈등을 겪게 되지만 종소리를 계기로 화해를 하게 된다. 나는 명은이에게 삼일종과 딸고마니 아버지 이야기를 해준 후 신강교회로 가기로 약속을 한다. 자, 가 내용입니다. 주일 저녁이 밝아오기 오기까지 시간은 굼벵이 걸음처럼 더디 흘러갔다. 그래서 주일 저녁은 명은이와 종을 치러 가기로 약속한 시간이다 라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할머니의 허락을 받고 명은이와 나는 딸고마니 아버지가 처음 종을 울릴 시간에 맞춰 관사로 출발했다. 명은이 손을 잡고 조심조심 길을 인도하는 탓에 관사에서 신광교회까지 평상시보다 두 배 이상의 시간, 거리가 멀게 느껴졌다. 명은이는 눈이 먼 친구이기 때문에 어, 이 친구를 이제 인도하기 위해서 천천히 걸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 길을 걷는 동안 나는 전에 주일 학교 반사 선생님한테 들은 이야기를 재탕해서 명은이한테 들려주는 이로 시간을 때웠다. 그래서 명은이한테 어, 명은이가 가는 동안 심심하지 않으려, 않게 하기 위해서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하늘색으로 밑줄 친 부분이 예, 예, 옆으로 체크한 부분이 이야기 속에 있는 우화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옛날 어느 성에 용감한 기사와 바람처럼 빨리 달리는 백마가 살고 있었다. 그래서 기사와 백마 두 등장인물, 등장하는 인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사를 사랑하는 백마는 어, 기사는 사랑하는 백마를 타고 전쟁터마다 다니며 번번이 큰 공을 세워 성주로부터 푸짐한 상을 받곤 했다. 전쟁이 끝났다. 세월이 흘러 백마는 늙고 병들게 되었다. 그래서 전쟁도 끝났고 백마는 이제 더 이상 효용 가치가 없어진 상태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러자 기사는 자기가 오랫동안 생사, 삶과 죽음의 고통을 함께한 백마를 외면한 채 전혀 돌보지 않았다. 늙고 병든 백마는 성내를 이리저리 떠돌아다니다가 어느 종탑 앞에 이르렀다. 누구든지 종을 쳐서 억울한 사연을 호소할 수 있게끔 성주가 세워놓은 종탑이었다. 백마의 눈에 종탑을 휘휘 감고 올라간 칡넝쿨이 보였다. 자, 그래서 이 칡넝쿨은 건호를 상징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칡넝쿨을 잡아당김으로써 종이 울리게 되어서 종이 울리게 되기 때문에 인물이 종으로 갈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배고픔을 못 이겨 백마는 칡넝쿨을 뜯어먹기 시작했다. 그러다가 종줄을 잘못 건드는 바람에 그만 종이 울리고 말았다. 종소리를 들은 성주가 무슨 사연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부하에게 지시하였다. 자, 그리고 이 종소리는 어, 인물의 소원을 들어줄 수 있는 또는 구원을, 구원에 이르게 할 수 있는 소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하여 백마의 억울한 사연을 알게 된 성주는 은혜를 저버린 기사를 벌주고 백마를 죽을 때까지 따뜻하게 보살펴 주었다. 자, 그러면 해당 내용을 통해 가지고 알 수 있는 정보는 종소리를 통해서 억울함을 벗어난 백마의 이야기고, 명은이와 내가 함께 종을 치는 소설의 결말을 자연스럽게 이끌어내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물의 내면 심리를 잘 드러내는 효과도 확보할 수가 있겠죠. 아, 그리고 아까 어, 백마는 늙고 병들게 되었다는 건 명은이의 입장에서 다시 재해석하자면은 어, 불행한 사건을 당해서 눈이 멀게 된 부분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억울한 사람은 누구든 종을 칠 수 있다고 느슨하게 잡고 있던 내 손을 갑자기 꽉 움켜쥐며 명은이가 물었다. 나는 괜스레 우쭐해진 나머지 얼떨결에 말 책임도 못 칠 허세를 부리고 말았다. 그렇다니까 아무나 종을 침시, 치고 마음속으로 소원을 빌면 그 소원이 모두 다 이루어진다. 그래서 명은이가 관심을 보이자 자신도 모르게 허세 섞인 말을 하고 있다 정도로 정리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제 종을 울릴 차례야. 내 말이 끝난과 동시에 댕하고 첫 번째 종소리가 묵직하게 울려 퍼졌다. 갑자기 귀를 먹먹하게 만드는 둔중한 소리에 놀라 명은이는 눈살을 찌푸리며 잽싸게 손바닥으로 귀를 막았다.
종소리가 차츰 빨라지기 시작했다. 딸고마니 아버지의 얇은 몸집은 어느새 종줄과 한 몸이 이루어 쉴 새 없이 허공을 오르락 내리락 하느라 발바닥이 땅에 닿을 겨를도 없이 지경이었다. 댕그렁댕댕 기세 좋게 울리는 종소리가 귀싸대기를 사정없이 갈겨대었다. 그래서 이 종소리는 청각적 심상이긴 하지만 귀를 갈겨댔다라고 표현하고 있으니까 촉각적 심상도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청각의 촉각화 또는 공감각적 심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나는 명은이의 손바닥을 붙잡아 귀에 붙였다 뗐다 하는 동작을 되풀이하였다. 기다란 종소리 중간을 뚝 잘라 동강을 해왔다가 다시 이어붙이기를 되풀이하는 장난이 명은이의 얼굴에 빨갛게 꽃물이 배게끔 핏기를 돋우었다. 그래서 명은이가 감동을 받고 있는 대목이다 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겠네요. 하늘 중에 둥둥 떠있는 딸고마니 아버지의 발바닥이 어느새 슬그머니 땅으로 되돌아와 있었다. 종치는 작업을 마무리하기 위해 종줄을 잡아당기는 힘을 적당히 조절 중이었다. 나는 조그만한 희망을 품은 채 딸고마니 아버지가 아닌 사찰 아저씨를 향해서, 그러니까 평소에는 이렇게 우스꽝스럽게 표현하고 있지만 자신이 종을 칠 수 있게 아저씨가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저씨에 대한 최대한의 존경심, 존중의 의미를 담아서 사찰 아저씨라고 표현을 하고 있네요. 최대한 존경의 눈을 띄어서 보냈다. 하지만 아무 소용없는 아첨이었다. 사찰 아저씨 아닌 딸고마니 아버지는 다시 이제 소원을 들어주지 않았으니까 음, 우스꽝스러운 이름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결국 나로 하여금 마지막 순간에 딱 한 차례 종줄을 잡아당기게 하는 그 특혜를 베풀지 않은 채 매정하게 종치기를 끝내버렸다. 주일마다 공무니를 밟고 다니며 딸고마니 아버지라고 그악스럽게 놀려댄 지난날이 여간 후회되는 게 아니었다. 명은이의 손을 잡고 신강교의 돌계단을 오르는 동안 내 몸은 사뭇 떨렸다. 지레 흥분이 되었는지 아니면 두려움 때문인지 땀이 흘씬 젖은 명은이 손 또한 달달 떨리고 있었다. 자, 그래서 종을 치지 못했기 때문에 명은이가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두 사람은 밤에 몰래 종을 치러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두려움, 긴장 이런 것들 때문에 땀이 많이 나고 있다는 걸 알 수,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명은이가 소원을 이룰 수 있다면 딸고마니 아버지한테 맞아 죽어도 상관없다라고 각오를 다지며 나는 젖은 빨래라도 쥐어짜듯 모자란 용기를 발끈 쥐어짰다. 그래서 직유법을 사용해가지고 나의 용기를 이렇게 좀 생동감 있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신강교회는 어둠 속에 고자루, 고자 누룩이 가라앉아 있었다. 이제부터 우리가 저지르는 엄청난 짓거리에 어울리게끔 주변에 아무런 인기척이 없음을 거듭 확인하고 나서 종탑 가까이 명은이를 잡아끌었다. 괴물처럼 네 개의 긴 다리로 일어선 철제 종탑이 깜깜한 밤하늘을 향해서 우뚝 발돋움을 하고 있었다.
깊은 물속으로 자맥질하기 직전의 순간처럼 나는 까마득한 종탑 꼭대기를 올려다보며 연거푸 심호흡을 해댔다. 그런 다음 딸고마니 아버지가 항상 하던 방식대로 종탑 세 기둥을 타고 뽀르르 위로 올라가 철골의 메인 밧줄을 밑으로 풀어내렸다. 꽉 붙잡고 있어. 명은이 손에 밧줄 밑동을 쥐어주고 나서 양팔을 높이 뻗어 밧줄에다가 내 몸무게를 몽땅 실었다. 그동안 늘 보아온 딸고마니 아버지의 종치는 솜씨를 흉내내어 나는 죽을 힘을 다해서 밧줄을 잡아당기기 시작했다. 종탑 꼭대기에 대뚝이 얹힌 거대한 노종이 천천히 한쪽으로 기울어지는 첫 느낌을 밧줄을 타고 내 손이 얼얼하게 전해져 왔다. 마침 한 풀 줄기에 나란히 매달려 함께 바람에 흔들리는 두 마리의 따닥개비처럼, 방아깨비처럼 명은이는 역시 밧줄에 제 몸무게를 실은 채 나랑 한 몸으로 하늘 위를, 어, 땅 위를 오르내리는 동작을 어느새 눈치껏 장단을 맞추고 있었다. 어둠 때문에 잘 보이진 않았지만 내 끝에 훅 끼었는 명은이의 거친 숨결이 섞인 단내로 미루어 명은이가 시방 어떤 표정을 짓고 있는지 짐작할 수 있다. 소원 빌 준비를 해. 내 말이 끝나기도 전에 댕하고 첫 번째 종소리가 울렸다. 그 첫 소리를 울리기까지가 힘들었다. 일단 첫 소리를 울리고 나니 그 다음부터 모든 절차가 한결 수월해졌고 댕그렁댕댕 기세 좋게 울려대는 종소리가 갑자기 귀가 먹먹해졌다. 소원을 빌어, 소원을 빌어. 자, 여기서 소원은 명은이 소원을 얘기하는데 이 명은이 소원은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전쟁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과 다시는 앞을 볼 수, 어, 다시 앞을 볼 수 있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 그리고 부모님이 하늘에서 편안하게 지낼 수 있길 바라는 마음, 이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종소리와 경쟁하듯 목청을 높여 명은이를 재촉하는 한편 나도 마음속으로 소원을 빌기 시작했다. 명은이가 소원을 다 빌 때까지 딸고마니 아버지가 잠시 기머거리가 되게 만들어달라고 빌고 또 빌었다. 명은이와 내가 한 몸이 되어서 밧줄에 매달린 채 땅바닥과 하늘 사이를 절구공이처럼 오르락내리락하며 온몸으로 방아를 찧을 때마다 노종이 울어대었다. 사람이 밧줄을 다루는 게 아니라 이제 탄력이 붙을 대로 붙어버린 밧줄이 오히려 사람을 제멋대로 갖고 노는 듯 하였다. 자, 그래서 이렇게 주인과 손님이 반대된 상황, 주객 전도의 상황으로 볼 수가 있겠네요. 한장 종을 치는 일에 꼬부라져 있던 탓에 딸고마니 아버지가 달려오는 줄도 까맣게 몰랐다. 되알지게 엉덩이를 한방 걷어채고 나서야 앙바특한 그의 모습이 어둠 속에서 겨우 가늠할 수 있었다. 기차 화통을 삶아 먹은 듯한 고함과 동시에 그가 와락 덤벼들어 내 손을 밧줄에서 잡아떼려고 했다. 그래서 과장법을 사용하고 있는 부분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수록 나는 더 기를 쓰고 밧줄에 매달려 더 힘차게 종소리를 울렸다. 주먹질과 발길질이 무수히 날아들었고 마구잡이 매타작에서 명은이를 지켜주기 위해서 나는 양다리를 가로질러 명은이의 허리를 감싸 안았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어, 명은이가 상처를 치유하고 어, 소원을 이루기를 바라는 마음이 드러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데 엉클어져 악착스럽게 종을 쳐대는 두 아이를 혼자로 좀처럼 떼어내기 어렵게 되자 나중에 딸구만이 아버지도 밧줄에 함께 매달리고 말았다. 결국 종을 치는 사람이 셋으로 불어난 꼴이었고 어느 때보다 기운차게 느껴지는 종소리가 어둠에 잠긴 세상 속으로 멀리 멀리 퍼져나가고 있었다. 자, 그래서 이 어둠에 잠긴 세상은 부정적 현실, 전쟁의 비참한 현실 정도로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명은이 입에서 별안간 울음이 터져 나왔다. 터져 나왔다. 자, 이건 슬픔의 울음이 아니겠죠. 상처를 치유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때때 옷을 입은 어린애를 닮은 그 울음소리를 무등을 태운 채 종소리는 하늘 끝에서라도 다른 기세로 독수리처럼 높이 높이 솟구쳐 오르고 있었다. 자, 그리고 이 부분도 종소리는 청각적 심상이고 독수리처럼 오르고 있다라고 했으니까 시각적 심상, 공감각적 심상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댕그렁댕댕 어, 감각적 이미지, 청각적 이미지를 통해서 어, 강한 여운을 남기고 결말을 맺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결말을 통해 가지고 얻을 수 있는 효과는 전쟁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정도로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윤흥길 작가의 종탑 아래서라는 현대소설 설명 진행하였습니다.